안녕하십니까, 다림줄입니다. 오늘은 가전제품 도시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 도시에 대해서 또 무역에 대해서 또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도시는 전자제품 순수익 3,700만원을 찍고 있는 글로벌 테스트 서버 글로벌 랭킹 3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이 도시의 원료 수입과 가공 그리고 수출 그리고 도시의 여러가지 것들, 테크 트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시 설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 도시는 가드너밸리라고 엣지워터베이라는 4.0에 새로 추가된 맵의 평지 2개 중에 한 맵입니다. 이 광역에는 지금 저 혼자만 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 맵은 자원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맵이거든요. 원광과 석유를 조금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전부인데 저는 그걸 파지 않고 그냥 세금 도시를 운영하다가 리모델링을 한 케이스입니다. 가전제품 공장 중에서도 저는 컴퓨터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생산해 보니까 컴퓨터는 플라스틱이 들어가지 않고 합금과 프로세서가 들어가고요, 재료로. 그리고 전기를 좀 많이 먹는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과도한 게임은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죠. <laughs> 지금 전기는 총 2000메가와트를 생산하고 있는데 그 중에 1700메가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태양열이고 태양열 발전소가 4개이고 끝부분은 바람을 따라서 석유 발전소를 지어줬습니다. 근데 친환경은 아직 아니고요. 전기를 엄청 많이 먹습니다. 다른 하수나 그런 물 같은 것들은 지금 한 250, 물은 250, 하수는 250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전기만 가장 많이 먹는, 정말 이름답게 가전제품 공장답게 전기 수급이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런 도시를 운영하는 것 치고는 인구가 좀 많은 편인데요. 지금 인구는 11만 명을 찍고 있는데 서민층이 100%입니다. 서민층 근로자, 중산층이나 상류층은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100% 서민층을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세율로 조정하면 됩니다. 세금을, 여기가 주거세율인데 주거세율을 서민층은 최저인 0%, 중산층과 상류층은 최대인 20%로 설정해 놓으면 땅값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민층만은 살 수 있는 거죠. 저는 수출을 도로와 기차로만 하고 있거든요. 이 가전제품 운영이나 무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 루트인데요. 저는 지금 도로와 철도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트럭은 214대이고요. 기차는 하루에 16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끔 무역항이 수출이 안 되는 경우가 저도 발생했었는데요. 그거 정확한 이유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그 상황이 발생했을 때 특징은 이 예산 패널이 여기가 노란색이거나 빨간색으로 변하며, 그리고 최종적으로 생산해내는 수출하는 그런 제품이 수출하지 못하고 이렇게 쌓여 있는 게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망함의 징조이죠. 그것들을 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총 무역항 중에서 기차역이 3개가 들어오는데, 기차의 운영이나 어떤 무역항의 부지의 개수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이상한 징조가 보이면 특히 이런 부지나 이 기차가 들어오는 이 화물 기차 터미널을 만져보시거나 멈추거나 또 그렇게 하시는 것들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도 무역기지가 남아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역기지나 무역항들이 많을 때 좀 엉키는 그런 부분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떻게 엉키냐면은, 만약에 저는 이 무역항 두 개 중에 이쪽은 컴퓨터가만 수출하는 그런 무역항이거든요. 근데 이 컴퓨터 부지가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옆 한 칸짜리 무역항에도 있고, 여기 또 다른 무역항에도 있고, 여기서도 컴퓨터를 받습니다. 컴퓨터를 받는데 어떻게 엉키냐면은 이 무역기지의 컴퓨터가 이 무역기지의 컴퓨터 제품을 이 가전제품 공장에서 보내주면 이 공장에서 또 무역기지로, 무역항으로, 무역항에서 또 무역기지로 이렇게 와리가리 되는 <laughs> 그냥 수출은 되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거리는 현상들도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파악은 못 해봤는데 이 수출이 안 될 때 보면은 얘네들이 트럭들이 좀 되게 움직임이 짜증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정확하진 않은데 이 무역항과 무역기지, 또 무역항과 무역항끼리의 어떤 그런 부분들의 엉킴이 생겼을 때는 지역 컴퓨터 배달 허용을 체크하시거나 체크하지 않으심으로써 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무역항의 위치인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도로에 도로가 좀 이상하게 나 있는 게 보게 돼요. <clears throat> 그것들을 좀 보면은, 너무 교차로하고 교차로 사이에 가까이 지으면 여기서 차가 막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거리를 띄워주시고 이 교차로가 다음 교차로하고 거리를 좀 벌려주시면 그래도 병목 현상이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요한 것, 예산 패널을 주시하시고 무역항 컨트롤러 이런 것들에 주시해서 이거 이렇게 재료를 수입해서 이쪽 무역항은 합금과 프로세서를 수입하는 곳이거든요. 재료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다시 재수출하는 거에서 이 교통이 막히게 된다면 엄청나게 파산이죠. 그런 것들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전제품 공장 심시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심시티라고만 이쁘게 배치하기, 가전제품 공장 이쁘게 배치하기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가전제품 공장은 주거 건물 4칸에 들어간 케이스인데요. 처음부터 4칸에는 들어가지 않고요. 이거를 다시 제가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가전제품 공장 보시고, 이 4칸이라고 불려지는 부분을 만드는 방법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도시 바둑판으로 만들기 그거에서 이 바둑판이 4개가 들어가는 케이스 사이즈가 제가 말씀드리는 그 사이즈입니다. 지금 좀 도로가 삐뚤어지게 놔졌는데, 도로가 왜 삐뚤어지게 놔지죠? 가전제품 공장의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도로가 안 나질 때는 그냥 직선 도로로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주거 건물 4개가 들어가는 바둑판 사이즈입니다. 물론 4개뿐만 아니라 가로 세로로 도로까지 넣을 수 있는 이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에 가전제품 공장을 처음부터 넣으려고 한다면 안 들어가거든요.
가전제품 공장을 넣으려고 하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TV 애드온 때문인데요. 그럴 때는 일단 8칸으로 자리를 확보하신 다음에, 아니면 한쪽으로 3칸 정도를 유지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가전제품 공장을 이제는 설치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가전제품 공장을 설치하신 다음에, 저는 무역은 잘 안 해봤는데 TV 조립 라인은 10만원, 컴퓨터 조립 라인은 20만원, 그래서 그냥 비싼 걸로 <laughs> 설치했고요. 기본으로 되어 있는 TV 조립 라인을 부수시고요. 컴퓨터 조립 라인으로 이렇게 여기 위아래를 바꿀 수 있는데 그건 취향에 따라서 <laughs> 설치해 주시면 되고, 중요한 건 위쪽에 나란히 배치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트럭도 잊지 마시고요. 트럭은 3개까지만 지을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도로를 다시 깔게 되면 이제 4칸에 들어가게 된 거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작했고요. 지금은 총 39개의 가전제품 공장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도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아픈 사람들이죠. 이 도시가 가전제품 공장으로 돌리다 보니까 너무나도 더러워지거든요. 근데 다른 삼전, 이 다른 가전제품 돌리는 도시보다는 제가 깨끗한 이유가 그나마 태양열을 쓰고 있어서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지금 엄청 더러운 상태고요. 이 아픈 사람들 때문에 아픈 사람들을 병원 하나로 지금 커버하고 있거든요. 다행히도 하루에 죽는 사람들이 없긴 한데 하루에 아픈 사람들이 거의 한 1000명이 육박하기 때문에 저는 종합대학에서 이 외과센터하고 진단연구소를 연계를 개발해 주어서 그나마 버틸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사용자, 가장 많은 병원을 차지하는 부상당한 심 말고 이 아픈 심들을 치료하는 데는 이 진단연구소가 질병에서 우리 심들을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테크 트리를 타는 사람들은 저도 지금 짓고 있는데 생태환경단지를 통해서 근로자를 확보해서 심지어 도시의 인구가 10명도 채 안 되는 그런 도시도 있더라고요. 지금 전자제품 랭커 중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 도시는 긱스라는 분의 아이디를, 아, 긱스라는 도시는 인구가 전혀 없더라고요. 인구가 한 10명? 숫자 10명이에요. 예. 10명을 데리고 생태환경단지와 옆 도시에서 근로자 및 인프라들을 끌어다 쓰고 있더라고요. 배치 바둑판까지 알아봤고요. 지금 심시티 버전은 4.01인데 다음 내일인가? 내일 모레 한 19일 정도면 5.0 패치를 새로 받아볼 텐데요. 그 패치가 상당히 기대되고, 그 패치에서도 어떤 대역사나 이런 삼성테크, 이런 가전제품 테크에서도 주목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예를 들면 이 배달 트럭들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들, 대역사, 하여튼 그런 부분들도 많이 나아질 거라고 하니까 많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 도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는데요. 생태환경단지를 돌리고 이 주거 건물들이 있는 곳을 다 가전제품 공장으로 돌리면 수익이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삼성테크, 가전제품, 특정 <laughs> 회사 이름을 언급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전자제품 <laughs> 테크트리 어떻게 보셨나요? 네. 가전제품 테크트리 또 좋은 어떤 방법들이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고, 또 궁금하시거나 또 어떤 문제 같은 거 있으면 또 리플도 많이 알려주시고, 또 제가 틀린 정보를 알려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제가 워낙 이 가전제품, 전자제품 테크를 별로 안 타봐가지고 <laughs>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